이재명 대표의 여러 사법적 의혹에 대해서 상당한 의심을 합니다. 근데 우리 헌법은 또 우리 형사소송법은 무죄 추정의 원칙을 대원칙으로 하고 있고 또 거증 책임은 그 죄를 지우려고 하는 검사가 되도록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증거로서 또 법리로서 뒷받침돼야 되고 하는데 의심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다만 검찰이 그러면 제대로 입증을 제대로 해왔느냐. 사실 웬만한 사건의 경우는 관전자 입장에서 봐도 검찰의 그런 수사나 또 재판 진행 과정을 보면 뭐가 깔끔하지가 않아요. 그냥 뭐가 좀 그냥 오락가락하는 유동규, 남욱 등의 진술에만 의존하는 것처럼 비춰지기 때문에 이를 바라보는 국민 대다수는 이재명이 뭐 잘못한 것 같은데 의심이 들면서도 그러나 확실한 거 있어? 확실한 뭐 물적 증거 있어? 이런 점에 대한 반신반의를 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우리가 무슨 뭐 이재명 대표의 여러 가지 사법적 의혹을 전 국민이 나서가지고 역량을 투입시킬 만한 그런 사건도 아니라고 봅니다. 이거는 빨리 종결을 해야 사회적 비용도 최소화시킬 수 있고.
그러니까 지금 검찰이 빨리 그 당대표를 끌어내려주기를 그쪽에다 공을 던지시는 것 같은데 저는 <laughs> 검찰 화이팅 이거잖아요.
아니, 내가 언제 그랬어요? 아니, 언제 그런 얘기했는데.
지금 검찰 화이팅.
아, 윤 의원님, 내가 언제 그런 얘기를 했죠?
근데
큰일 날 소리 하고 있네, 지금.
그렇게 들려요. 그렇게 들려요.
큰일 날 얘기네.
그러니까 검찰 화이팅 그건 제 마음도 같지만 당 입장에선 사실 이거를 당이 검찰이 끌어내려주기를 기다릴 게 아니라 당이 이걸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번에 보면 막 얘기들이 나오더니 사무총장 자리 하나 가지고 지금 저 갈등이 된단 말이에요. 저건 뭐야? 저 당은 저 당대표 때문에 당의 평판과 그 오랜 전통이 훼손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공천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사무총장 자리 갖고 저런 거였어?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굉장히 저는 실망스러웠습니다.
아까 이재명 대표가 막 9박 10일 뉴질랜드 호주 가서 그렇게 다닌 사람을 모른다 그랬잖아요. 저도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 다들 출장 가봤고 공무 출장도 가봤고 출장에 가장 중요한 사람도 돼봤고 근데 9박 10일 동안 갔다 온 사람을 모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저는 한 가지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나머지 사람들을 하인 취급하면 모릅니다. 아, 저 사람은 내 골프 파트너라기보다는 나를 도와주는 사람, 식당 예약해주는 사람, 그냥 사진 옆에서 찍어주는 사람 정도로 생각하면 아주 오래된 일은 기억 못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기억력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섬찟함이 듭니다.
이재명 씨의 말을 믿어주고 싶으신 거예요?
만약에 믿으면 그분이 사람을 대하는 태도, 넌 내 급이 아니다. 그러면 이제 눈길도 한번 주지 않아도 된다라는 게 저는 섬찟하고요. 이상민 의원님 말씀처럼 저는 이 사법 리스크가 빨리 좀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게 검찰의 문제만 아닌 게요. 아시다시피 소장에 나와 있는 많은 증인, 증거들을 이재명 당대표 쪽에서 다 지금 부인하고 있으니까 심의 기일이 한도 끝도 없이 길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오히려 재판을 길게 질질 끌고자 하는, 이 정권 넘어서까지 가고자 하는 건 누구 쪽인지 어떻게 보면 더 이미 잘 알려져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내 재판이 지금 열 몇 개가 걸려있고 내 관련자가 열 몇 개가 걸려있는데 내가 당대표를 지금 할 수 있다고 믿는 것 자체가, 일반 시민들은 소송 하나만 걸려도 재판 하나만 있어도 일 못해요. 장사 못합니다. 두려워가지고. 지금 12개가 걸려있는데 집에 가서 파일 볼 게 12개인데 무슨 당무가 있습니까? 이러다 보니까 아무리 민생 행보를 민주당이 해도 그게 들립니까? 기자들 다 따라가서 다음 주 출마 그 재판 가실 때 뭐 하실 거세요? 이런 얘기만 묻지 않습니까?
아니, 그래서 제가 당대표 물러나라고 하는데
네. 네.
이상민 의원님 똑같은 얘기.
저한테 따질 일이 아니고 가서 이재명 대표한테 직접
예.
좀 전해 주십시오.
얘기하세요.
제가 정말 더 이상 어떻게 그게 말다.
많이 전달. 이재명 대표는 남욱 변호사가 대선 경선 자금 20억 요구를 받았다는 진술에 대해 있지도 않은 얘기라고 부인을 했습니다. 일축했는데요.
아니, 이재명 대표는 일관되게, 예, 있지도 않은 얘기 소설 쓰고 있네.
그렇죠. 예. 새로운 소설이다.
소설.
예.
예, 뭐 이렇게 하는데 뭐 어떻게 보긴요. 일관돼 있다.
일관돼 있다.
일관돼 있다.
일관돼 있다.
<laughs> 이 규명 책임은 검찰이.
근데 결국은 이제 뭐 남욱 변호사나 이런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무죄를 주장하려면은 검찰에서 압박했다, 뭐 거래했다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너무나 많은 진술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예.
사실 뭐 남욱 변호사가 왜 이런 진술을 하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본인이 재판정에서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본인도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 얘기 안 하려고 했지만 검찰이 너무 많은 증거를 가지고 있더라. 뿐만 아니라 유동규 씨도 얘기를 하고 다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본인만 안 할 수도 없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서 왜 이제 이런 진술지 나오는지에 대한 그 이유들은 다 나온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유동규 씨가 굉장히 진술을 자세하게 할 때는 그래서 그게 도대체 언제인데 언제인지 말해봐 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 언제인지를 사실 말을 못했어요. 그러나 남욱 씨의 경우에는 아주 명확하게 진술을 했습니다.
불법 정치자금 8억 4,700만 원을 받은 혐의 등으로 구속 기소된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 재판에 남욱 변호사가 증인으로 나왔습니다. 남 변호사는 지난 2021년 2월 김 전 부원장이 유동규 전 본부장 사무실에 와 쇼핑백을 들고 나가는 걸 목격했다고 증언했습니다. 당시 빈손으로 온 김 전 부원장이 나갈 땐 회색 꽃무늬가 있는 백화점 쇼핑백을 들고 나갔다는 겁니다. 쇼핑백의 내용물에 대해 남 변호사는 2021년 1월 김만배 씨가 유 전 본부장에게 줬다는 현금 1억 원 중 일부라는 걸 이후에 알게 됐다고 했습니다.
구체적인 진술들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설득력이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는 이제 사실의 증거가 얼마나 하느냐 문제를 좀 건건이 따져봐야 되겠지만 그 진술의 신빙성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그 본인들, 그 유동규 씨나 남욱 변호사나 진술이 처음과 끝이 그대로 일관된 것이 아니고 뒤바뀐 진술들이 꽤 되고 또 뿐만 아니라 그 동기도 석연치가 않고 물론 그런 증거들이 다 모아서 어떤 퍼즐 맞추듯이 해가지고 진실이 드러나면 좋겠는데 제가 보기에는 아직까지 이 언론 보도에 나온 그 정도 가지고는 판사의 그 합리적 의심을 배제할 정도의 확신에 이르렀다고 보기는 쉽지 않다.
근데 지금 그 남욱 씨가 이때까지는 다 전언만 전했을 뿐인데 이번에는 본인이 어쨌든 꽃무늬 봉투를 봤다고 얘기한 거고 그 현장에서 유동규 씨가 저게 돈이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잖아요. 근데 국민들 입장에서는 저 얘기가 전에 그 대선 경선 직전에 그 호남 지방, 전남 광주 지방에서 김용 씨가 돌아다니면서 조직을 굉장히 열심히 만들었다라는 얘기가 있었잖아요. 뭐 기본소득 연구회 이런 식으로 그쪽에 조직을 막 다졌다는 얘기가 있었고, 그 시기적으로 이게 굉장히 일치를 하고 사실상 그 사람이 굉장히 조직을 열심히 다진 결과 대선 경선 마지막에도 이 사건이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이낙연 씨 고향인 전남에서 결과가 이재명 씨가 굉장히 선전한 걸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런 게 지금 국민들 머릿속에서는 사실 짜맞춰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이재명 대표가 당직 개편을 하셨는데요.
이재명 대표는 비공개 최고위원회의 직후 당직 개편을 발표하면서 화합과 탕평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비명계가 쇄신 1순위로 지목한 조정식 사무총장은 유임됐습니다. 사무총장은 내년 공천 실무를 총괄하는 핵심 당직입니다.
당장 비명계에선 무색무취의 사람들을 앉힌 하나마나한 인사라는 혹평이 나왔고 사당화라는 근본 문제에 대한 조치가 전혀 없다는 비난과 함께 이 대표 사퇴론도 잦아들지 않았습니다.
큰 폭의 당직 개편이 필요하다고 주장하신 의원들이 충분히 만족할 만한 결과다.
당직을 누군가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겠죠.
어때요? 좀 마음에 드셨습니까? 마음에 드셨습니까?
마음에 들 리가 있습니까? <laughs>
정확하게 어디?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당면한 위기는 이재명 대표의 사법적 리스크로부터 비롯되는 것이고, 뭐 이재명 대표의 호불호나 뭐 그 사감이 있어도 물러나라 마라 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이제 당직 개편을 하는데 당대표 개편을 안 하고 나머지 당직에 대해서만 개편을 하면 본말이 전도되는 거죠.
예.
그거는 변죽이고 신용이고 말하자면 시간 끌기용이다.
시간 끌기용이다.
그리고 뭐 또 그 이재명 대표 주변에서는 질서 있는 퇴진이라는 얘기도 나오는데, 아니 퇴진이면 그냥 퇴진하면 되지 질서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냥 물러나면 될 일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재명 대표 쪽에서 얘기하는 것 중에 아주 강력하게 얘기하는 것은 대안이 없지 않냐. 지금 이재명 대표가 어쨌든 지난 대선에서 0.73으로 아깝게 떨어진 인물이고, 그리고 지난 전당대회에서 80% 가깝게 절대적 지지를 받아서 선출됐고, 그리고 지금도 이재명 대표를 대체할 인물이 없다.
예. 총선에서.
예.
예.
근데 그거는 이렇게 되면 이재명 대표의 그 리스크는 고스란히 더불어민주당이 떠안게 되는데, 이거는 당대표이니만큼 더불어민주당의 그냥 검은 먹구름이 밀려오고 있고, 이것은 앞으로 더 정도가 심해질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가 물러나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고, 거기에 더불어민주당의 그 먹구름을 걷어내기 위한 일환입니다.
예. 네.
근데 저는 굉장히 이상했던 게 지금 당대표 사퇴를 주장하던 비명계 의원들의 전열이 흐트러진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아요. 그 우상호 의원이 그 얘기했잖아요. 그 얘기 이미 다 지나갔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런 느낌을 밖에서도 받는 게 이번에 당직 개편으로 얘기가 확 수렴이 됐고, 그리고 당직 개편이 된 다음에도 사무총장이라는 자리만으로 얘기가 다 수렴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이상민 의원님처럼 일관되게 지금 당대표가 먹구름이니 먹구름을 제거해야 된다라는 분도 소수 계시지만 대부분의 그동안 좀 목소리를 내셨던 분들이 다 사무총장이라는 자리에만 집중을 하고 계셔서 저 당의 먹구름을 없애자고 하는 주장의 본질이 결국 저거였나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제가 당내 분위기를 좀 아니까 전달을 드리면, 그 다 지나갔다. 이번 당직 개편으로. 그건 그쪽 입장이죠. 그건 그쪽 입장이죠. 이재명 대표 쪽에 그런 말하자면 희망사항이고, 아니 제 말씀이고, 아니 제 말씀 좀 끝까지 좀 참을성 있게.
아니 근데 반대쪽 분들도. 아니 근데 반대쪽 분들도.
끝까지 좀 참을성 있게.
아니 사무총장 얘기를 자꾸 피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뭐냐면, 아니 안 피한다니까요. 제 말씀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 어떤 뭐 우모 의원이 얘기했다고 하면 그쪽 이재명 대표를 대변하거나 희망사항을 얘기한 것이죠. 그리고 당의 의원들을 만나면 상당수 이재명 대표 가지고 대체로 지금 양분되어 있는데요. 이재명 대표로 갈 수밖에 없다는 그룹도 있고 절대 그럴 수 없다. 그리고 저처럼 사퇴해야 된다. 앞으로 이제 검찰의 수사 상황도 외부적 환경이고 당내에 여러 가지 그와 같은 관련된 대립 갈등이 좀 내연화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정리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저는 남의 당 얘기를 해서 조금 부담스럽긴 합니다. 부담스럽긴 합니다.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laughs> 오늘 하루 실컷 해놓고. <laughs>
이건 남의 당 대표 얘기한 거고 이건 당의 얘기인데. 인적쇄신 얘기가 나왔을 때 전 솔직히 좀 뜬금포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 인적쇄신을 해야 되는지 민주당에서 그 누구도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지레 짐작해보면 비명계와 친명계의 갈등을 봉합하는 하나의 일련의 정치적 기술이다. 최근에 이재명 대표가 민평련계 의원들하고 이렇게 만나가지고 간담회를 했고 기사가 나온 걸 제가 봤는데 정당은 다양성이 없으면 안 된다.
정당이라는 그야말로 무리라고 보통 말합니다. 군대나 관료 같은 조직이 아니고 다양한 사람들의 다양한 의사가 모이는 하나의 단체, 집단이기 때문에 다양성이 그 본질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다양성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견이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이게 결국은 더 큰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한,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한 재료다, 시너지의 원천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양성이 없으면 안 된다. 오,
말은 우리 정치인들은 말은 잘해요. 정치인들은 말은 잘해요.
참 그래요. 그냥 아무데나 갖다 낄 수 있어요. 그렇죠? 과연 본인이 다양성의 정치를 하고 있는가. 계란 노른 달걀을 후라이를 하고 있는데 노른자에는 항상 내가 있어야 되고 이 하얀 자 주변에 조금 바꾸는 걸로 계란이 바뀌었다고 얘기하시는 건데 의원들의 분열을 어느 정도 잠재웠다라는 걸로 평가하시면 국민들을 우습게 알아도 이렇게 우습게 하는 것도 없다. 인적쇄신 굉장히 중요한 직책들 정책위원장을 비롯해서 바꾸셨는데 과연 국민들이 이걸로 감동했느냐, 민주당이 이걸로 바뀌겠냐라는 그 기준이 아니라 이제 더 이상 안 싸우지 우리 이걸로 넘어갔다라는 걸 인식하지 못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싸우려고 그래요, 계속.
아,